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참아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마음을 잔잔하게 만들어 이웃에게 평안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시편 백삼 편 십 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면 없어지나니 그곳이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리니 곧 그 언약을 지키고 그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도다. 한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업신여기고 불필요한 나약하니 울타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자 승리하고 부한 자 행복하고 높은 자 대접받는 그것이 세상 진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것 요구하고 부한 것 탐내하고 높은 자리 선망하고 쾌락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나의 모습, 하지만 공든탑 무너질 때 세상 친구 멀리하고 이웃사촌 외면할 때 석양의 노을빛 처량한 그림자만 남아 있었죠. 세월은 흘러가고 옛 꿈은 지나가고 기약 없는 내일에 십자가만 십자가만 초라해진 내 모습을 감싸줍니다. 시편 백사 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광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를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 들보를 얹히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으로 자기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두사 영원히 요동치 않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땅을 바다로 덮으시며 물이 산들 위에 섰더니 주의 견책을 인하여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를 인하여 빨리 가서 주의 정하신 처소에 이르렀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으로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들의 각 짐승에게 마시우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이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소리를 발하는도다. 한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업신여기고 불필요한 나약한 이 울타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자 승리하고 부한 자 행복하고 높은 자 대접받는 그것이 세상 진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것 요구하고 부한 것 탐내하고 높은 자리 선망하고 쾌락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나의 모습. 하지만 공든탑 무너질 때 세상 친구 멀리하고 이웃사촌 외면할 때 석양의 노을빛 처량한 그림자만 남아있었죠. 세월은 흘러가고 옛 꿈은 지나가고 기약 없는 내일에 십자가만 십자가만 초라해진 내 모습을 감싸줍니다.
저가 그 누각에서 산에 물을 주시니 주의 행사가 결과가 땅에 풍족하도다. 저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의 소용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